13강에서는요, 알쏭달쏭한 회계 처리들, 그런 회계 처리들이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. 그래서 주가에 미치는 영향 또한 막대하죠. 그 중에 대표적인 예로 연구개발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오 기업이나 플랫폼 기업 등 성장산업에 속하는 기업들의 경우 연구개발비 지출이 상당히 큽니다. 이런 연구개발비 회계 처리에 따라 기업의 이익과 자산도 크게 달라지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익 수치가 있으면 그 이익 수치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회계 처리에 따라도 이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런 항목들이 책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 중에 연구개발비에 좀 집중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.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하면요, 연구개발비에 대해서 기술적 실현 가능성 등 특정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무형자산으로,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비용으로 인식합니다. 이게 좀 어렵죠, 말이. 여러분, 자산으로 계상하면요, 전혀 비용화되는 것이 아니니까 상대적으로 이익이 큰 거예요. 비용으로 계상하면 말 그대로 비용이 늘어나는 거니까 이익은 어때요? 줄게 되죠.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연구개발비를 자산으로 올리면 이익은 더 커지고, 반대로 비용으로 올리면 이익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연구개발비 지출에 대해서 향후 기술의 실현 가능성이 높고 상업화가 가능하게 되는 등 소위 자산성이 있으면 무형자산으로, 그렇지 않으면 비용으로 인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 판단은 누가 한다? 회사가 한다. 그러니까 투자자는 회사의 회계 처리가 옳으냐 그렇지 않는가를 보는 게 아닙니다. 투자자는 아, 이 기업의 연구개발비 지출액이 큰데 자산으로 많이 올리니 이익은 상대적으로 컸겠구나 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면 됩니다.
한 예로 셀트리온의 경우에요. 2017년도에 매출 8,200억대의 잠정 실적입니다. 그걸 발표해서 일종의 실적 서프라이즈를 좀 보여줬죠. 당시에 연구개발비 지출액은 2,250억, 매출 규모에 비해서도 이 지출액이 상당히 크죠. 근데 그 중에 65%인 1,454억을 자산으로 계상했습니다. 기업에 따라 어떤 기업은 전액 비용화하고요. 어떤 기업은 자산으로 계상하는 비율이 높기도 하지요. 어디까지나 회사의 판단에 따라 회계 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. 당시에 이 회계 처리에 대해서 약간의 논란이 있었는데 도이치뱅크는 이 셀트리온이 연구개발비 지출을 자산이 아닌 비용으로 했다면 2016년 기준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이 57%가 아닌 30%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. 우리는 다시 말하지만 회계처리 옳고 그름을 논할 게 아니라 이 기업은 연구개발비 지출액을 비용으로 많이 올리는구나, 아니면 자산으로 많이 올리는구나를 판단하면서 이익이 좀 더 강건하구나, 아니면 좀 크게 나왔겠구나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셀트리온이 2019년에 연구개발비 지출액 중에 무형자산인 개발비로 계상한 비율이 62.5%였고요. 참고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19년 연구개발비 지출액이 485억 원이었는데 동지출액 전액을 제조경비로 계상하였습니다. 일종의 이 비용은 전액 비용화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비용이죠. 이와 같이 회사는 정책적으로 내지는 회계 처리에 따라 연구개발비를 자산으로 내지는 어떤 기업은 비용으로 올리기 때문에 어떤 기업은 이익이 좀 더 커지고 어떤 기업은 이익이 좀 더 작아질 수 있다는 점, 그래서 실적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. 그래서 이익은 그 총계 수치 그 자체로 맹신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꼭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.
이 밖에도 회계처리, 알쏭달쏭 회계처리들에 대해서 실적과 관련해서도 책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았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긴 강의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